아, 여기 되게 후해, 인심이.
맞아.
다 5,000원이야.
혹시 돈가스 같은 거 없어요?
선생님.
지금 뭐 드세요? 지금 뭐 드신 거예요?
아무거나 먹어.
이거 뭐야?
안 먹었어? 야, 윤기야, 여기 식당 있는 거 맞아?
아니, 식당 여기 어딨어? 김밥천국 이런 데 가자니까, 롯데리아나.
아, 오빠, 여기까지 와서 무슨 김밥 천국이에요.
아니, 일단은 안전방으로 가야지. 그래도
오빠, 근데 많이 걷지도 않는데 왜 이렇게 허공대는 거예요?
뭘 많이 안 걸어. 여기서까지 여기서 그러는데. 어디 또 가야 돼?
일로 가면 돼요.
와, 이렇게 진짜 생시골은 진짜 오랜만에 와.
뭐야 여기?
아니, 진짜 이게 아파트가 아니, 건물이 없잖아. 5층 건물이 없어.
이게 맞아?
맞아요, 진짜.
아, 여기 지금 식당이 여기에 식당이 있다고? 야, 여기서 이런 게 식당이 있겠니 지금?
그러니까 식당은 진짜 없어 보이긴 해.
아, 그러니까 김밥 천국이나
어? 오빠, 귀 지금 녹아 내릴 것 같아요.
어디
야, 근데 진짜 어디 있어?
선배 여기 있잖아요, 여기 앞에.
이거 개인 슈퍼 같은데? 여기 이름도 이거 있는데?
번영 식당.
어?
슈퍼
슈퍼가 여기 붙어 있는 거야?
진짜 맛집이에요.
너 먹어본 거 같다?
폐가 아니야, 폐가?
아니야, 근데 뭐 팔긴 팔아. 어, 뭐야? 여기 뭐야? 분식집처럼 이렇게 돼 있어. 사장님, 여기 정선 맛집이라고 해갖고 왔어요.
뭐 맛집이래.
어, 어머님이 강원도 사투리 있으신다.
응. 응, 그러니까.
왜
맛집이래요.
예, 맛집이래요.
오! 와, 와, 와. 오, 야, 예약 잘했다, 윤기야.
들어봐.
예약을 안 하시면은 못 잡수지.
아, 못 와요? 어, 메뉴가 뭐 있어요?
죽이죠?
보리밥, 콧등치기, 장칼국수.
콧등치기?
콧등치.
콧등치기?
왜 콧등치기예요?
국수를 이렇게 땡기면은 코를 친다 해서 콧등치기.
아, 면치기!
와.
혹시 돈가스 같은 거 없어요?
아, 선생님.
선배.
아니,
메뉴 이거 보고 싶다.
혹시라고 했잖아. 그래서.
아이, 그런 거는 없죠. 예, 예.
없어요? 아.
나는 근데 가수기 먹어보고 싶어.
어, 그래? 그러면 가수기랑
응.
그러면 하나하나 시키셔, 이거.
네, 꽃등치기랑 보리밥 이렇게.
예. 예.
아, 그럼 되겠다.
선배 괜찮아요?
오빠는 다 밥 종류가 좋을 것 같아.
근데 아니, 근데 고기 들어가는 게.
그냥 주세요.
예.
세 가지.
예, 예. 많이
네,
아,
드릴게요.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네.
시정하시겠네요.
예, 네, 감사합니다.
아, 선배, 아니, 왔는데
예.
돈가스를 왜 찾아, 진짜.
고기를 왜 찾아요?
아니, 야, 아니 예약을 해도 이게, 아니 고기가 하나도 없잖아 메뉴에.
아니, 맛집이라니까요. 보리밥 시키면은 막 반찬이 많이 나온대요.
반찬에 그럼 뭐 최소한 이거 분홍색 소세지라도 있어야 돼 그럼.
어, 왔다, 왔다. 음식 왔다, 음식 왔다.
와, 왔다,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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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반찬 왔습니다.
오.
와,
이게 뭐예요, 사장님? 아, 이게
꽃등치기입니다.
콧등치기.
콩치기구나.
아, 그래서 색깔이
장칼국수도 메밀이에요.
아.
메밀.
예, 예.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막 먹어.
하나씩 이거 맛집 마냥 찍어줘.
뭘 담아?
과제잖아요, 이거 과제. 오빠 여기 놀러 온 거 아니에요. 과제잖아요.
표정이 왜 이렇게 너무 안 좋은데, 선배 표정이?
내가 어떻게 이걸 보고 표정이 좋아질 수가 있어 지금? 어? 지금 자칼국수.
장칼국수 왔습니다.
와, 대박, 와, 장칼국수, 와, 대박, 와.
오, 맛있겠다.
와.
와!
이거 뭐예요, 이거는?
약간 된장 냄새 나는데?
된장 고추장 베이스고요.
오.
밀가루하고 콩가루하고 섞어서 면을 반죽한 거예요.
아, 이거는 메밀이고 이건 콩가루고요.
예.
와.
오.
아, 반찬.
이렇게 들은 거 찍어. 이렇게 골목식당 마냥 그 약간 3대 천왕 있지?
와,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이거 막 줌 엄청 땡겨야 되는 거 아니야, 막 이렇게?
그러니까 잘 찍어봐.
와, 대박. 와, 면발.
자, 그러면은 제가 한번 비벼보겠습니다. 나 이런 거 진짜 좋아해.
아니, 보통 비빔밥은 이거 계란 후라이도 있어야 되는 거잖아.
아, 진짜 오빠 먹지 마요.
어?
오빠 집에서 이렇게 안 해봤지?
나 표정이 너무 안 좋아.
못 먹게. 또 끓어.
아, 내가 진짜 배고파서 먹는다 내가. 이거 두 개 다 섞어서 비빌 거야.
와.
오빠 먹을 거예요? 안 먹을 거잖아요.
아니, 본 건 있지 나도.
선배?
참기름, 참기름. 어쩐지 좀 뻑뻑하더라.
아.
많이 넣어야 돼, 참기름.
와, 먹을 줄 안다, 먹을 줄 알아.
세 바퀴 돌렸습니다. 미쳤다.
아, 이 정도면 뭐 먹방 같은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미쳤다. 아, 진짜.
와, 대박이다.
고추 여다 드려.
와, 이거 제대로다, 진짜.
예.
선배, 그거 뭐예요? 앞접시 뭐예요?
아니.
대박. 와, 대박. 다 부셨어.
와.
감사합니다.
부셨어.
많이 드셔요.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대박. 진짜 사장님 짱.
아, 여기 되게 후해, 인심이.
후하다.
대박이다.
아니, 근데 가격이 다 5,000원이야.
그러니까 사장님 여기?
그런데 기름값은 빼드려야 돼요.
진짜 싸다.
먼저는.
또 달라가시면 또 주세요?
아, 와, 대박. 그럼 지금 뭐 드세요? 지금 뭐 드신 거예요? 아까 안 드신다고 한 것 같은데?
안 먹어서 안 먹어.
안 먹었어요?
좀 짜니까 밥을 좀 더 넣어야 돼.
어? 짜다고요?
짜 보이니까. 짜 보이니까 밥을, 짜
아예 안 드신다면서요.
뭐야? 언제 먹었어요?
보이니까 밥을 좀 더 넣어야겠다.
아, 짜 보인다고? 좀만 넣을게, 좀만.
진짜 맛있겠다. 이거 와.
와, 진짜, 와, 와.
이게 진짜 양푼이 비빔밥 이런 느낌이네.
와, 진짜로. 아, 선배!
이거 안 먹는다고 한 거 아니에요? 선배?
아, 진짜 윤기 먼저 줘야 되는데.
이거?
자, 윤기야 먹어.
안 고마워. 와.
오빠는 안 퍼줄게요.
나 안 퍼줘도 돼.
그럼 저희 이제 먹어볼까요, 우리?
어.
고추김치도 한번 드셔보세요, 한번.
하,
아직도 못 뺐어, 선배?
그러니까. 언제까지 먹을 거예요, 오빠?
아니, 내가 맛있어서 먹는 게 아니고 배고파서 먹는 거라니까.
아니,
배고파서 먹는 거 치고는 두 그릇을.
세 그릇을 지금.
푸드파이터 나갈 거예요?
밥 한 번만 더 리필해서.
아, 선배님 그만
아침에 또 찍어.
아니, 이거 남았잖아, 이거.
먹어요. 뷔페인 줄 아나 봐.
아, 한 번만.
아, 선배님 가요, 이제 가요.
아니, 한 번만 더.
민폐야, 민폐.
가야지.
잠시만, 나 그럼 나 좀만 배불러하고 좀만 쉬었다가 가자. 으아. 여기 어디라고 했지? 여기가 어디 식당이라고 했지?
번영식당.
번영 식당 가야겠어. 아, 한 번만 더, 리필을.
가자, 가자, 가자.
아, 얼굴 터질 것 같은데?
어우, 여기 있다가는 여기 거덜내겠다.
먼저 가, 가자.
가자, 가자.
나 좀만 이따가 가자. 1분만 이따가 가자. 배불러. 아.
저 얼굴 봐.
아, 배불러.
대단하다, 대단해.
아, 빨리 안으로 들어가자. 배불러, 나 지금.
그래요?
아, 배불러. 아,
그러면은 내가 시킬게.
어?
제가 알아서 시킬게요.
아, 나 딸기 스무디로 시켜. 딸기 스무디.
아, 내가 살게.
딸기 스무디로 시켜. 아, 어디야, 어디, 여기 들어가면 돼?
선배 근데 뭐 가은이랑 친하다고 맨날 그러지 않았어요?
아니, 얘도 좀 쑥스러우니까 내성 떠는 거지. 아, 왜 안 와? 어, 왔다, 왔다. 어.
와, 차.
너무 예쁘지?
잠시만.
오빠는 쌍화차.
아, 잠시.
여기 시그니처래. 그리고 오미자차가 진짜 예쁘게 나온다 그래서 오미자차 너무 예쁘지?
쌍화차? 와, 어, 진짜 예쁘다.
그리고 난 연잎차.
아니, 나 딸기 스무디라고 했잖아.
딸기 스무디 없어요, 오빠.
왜 없어? 아까 내가 봤는데 이거 스무디랑 과일 주스 있는 거.
없어, 없어, 없어. 다 떨어졌대요. 다 떨어졌대. 어차피 딸기 스무디도 없어. 아, 있어요? 아니, 오빠 여기까지 와서 전통차 이런 거. 여기 시그니처래. 오빠 게 제일 비싼 거예요.
왜 뭐라고 이게?
쌍화차.
아, 이거 바꾸면 안 되나 지금?
이미 나왔는데 뭘 바꿔요, 오빠.
그러면 한번 드려보세요.
이거 아이스 없었어?
쌍화차를 누가 아이스로 먹어요, 오빠.
원래 쌍화차.
아, 뜨거울 것 같아. 뜨거워 지금.
아니, 뜨거운 것도 못 먹고 고기 반찬 없으면 안 먹고 정말.
아, 뜨거울 것 같아.
이거 빨리 마시고 오미자차.
아, 너무 써. 아, 너무 써. 근데 이거, 아, 알았어. 아, 가.
우리 여기서 원래 숙박하자면서 아까.
아, 잠시 좀.
안 해, 안 해?
와, 좀만 더 있다가요.
아, 좀, 지금 바람 좀 쐬자. 아, 너무 못 이겼다. 아, 아.
아, 진짜 좀만 더 있지.
아니, 좀 이따 들어가죠. 지금 너무 뜨겁고 하니까 좀 식히고, 좀 이따 먹을 거니까.
<laughs> 아, 좀 이따 먹는다고?
좀 이거 좀 식힐 때까지만 좀만
그래, 그래. 그래, 근데 여기 예쁘긴 하니까 여기 600년 됐대요, 600년.
편의점에 사탕 같은 게, 사탕.
600년 된 집에서 편의점을 왜 찾냐고.
뭐야!
오빠! 어디까지 가!